오늘은 요리 활동 시간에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 봅시다. 각 케이크마다 예쁜 색깔을 넣어 반죽을 해볼까요? 흰색의 반죽에 어떤 색깔의 시럽을 넣어볼까요? 선생님은 빨간색 시럽을 넣어야겠다. 빨간색 시럽을 타니 빨간색으로 변신을 했네요.
그럼 난 녹색 시럽을 넣을게. 어머, 녹색 반죽이 됐네.
난 갈색 시럽이 좋아. 우와, 갈색으로 변했다.
난 노란색 시럽. 야호! 노란색 반죽이 됐다.
이 예쁜 반죽을 가지고 케이크를 만들어보자. 반죽을 다시 만들고 싶으면 다시 하기 버튼을 눌러보세요.